포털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포털 사이트요.
예, 지난 주말 포털 사이트 네이버의 검색어 삭제가 뜨거운 논란거리였습니다.
그렇더라고요.
한국인터넷 자율정책기구 검증위원회가 노출 제외 검색어 검증 보고서를 공개를 했는데요.
예, 예.
이 네이버가 2016년 10월과 11월 연관 검색어 약 15,000건과 자동완성 검색어 23,000건을 삭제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최순실 국정농단 관련 검색어를 다수 삭제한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이 네이버 검색어 삭제 논란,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최순실 씨 이름이 자주 나오네요.
<laughs> 예.
<laughs> 행간에서 또 나왔어요. 우선 연관 검색어, 자동 완성 검색어 이거는 이미 프로그램화가 돼가지고 자동으로 뜨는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김현정 이렇게 치면 자동으로 뭐가 나오는 게 막 있던데.
예, 맞습니다. 그렇게 김성환 이렇게 뜨겠죠, 그 옆에.
김성환도 뜨고 뭐 여러 사람 뜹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뉴스쇼, 뭐 행간 이런 것도 뜨고.
그렇죠. 그렇죠. 나이 뭐 이런 것도 뜨고 막 뜨더라고요.
그렇죠. 그걸 누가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이른바 컴퓨터 프로그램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자동으로 뜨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거기에 개입을 해서 검색어 일부를 삭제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사례 하나만 말씀드리면 국정농단 사태가 한창일 무렵에 최순실이라는 검색어를 치면 쓰레기와 미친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시 연관 검색어로 자동으로 떴어요.
예. 최순실 쓰레기, 최순실 뭐 미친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네, 뭐 이런 식으로. 사실 뭐 욕설이라서 방송에서 적절치 않은 얘기인데 박근혜 이렇게 치면 극혐, 젊은 뭐 이런 단어가 연관 검색어로 떴어요. 근데 네이버는 쓰레기와 극혐은 욕설이라는 이유로, 젊은, 미친은 미완성 단어라는 이유로 삭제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검증위원회 시각은 좀 달랐는데요. 쓰레기라는 단어는 욕설이 아니라 의견으로 봐야 한다. 그래서 삭제 이유가 불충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원래 욕설이면 삭제할 수 있게 돼 있나 봐요, 규정상.
그렇죠. 욕설 같은 경우에 좀 부적절할 수 있으니까요.
욕설이 아닌 것인데 왜 삭제했느냐, 지금 이 부분이 논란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네이버가 검색어 삭제에 개입을 했는데 그 개입의 적절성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다. 이런 보고서가 나오니까 논란이 확 불거지게 된 거죠.
그런 거군요. 그런 거군요. 국정농단 관련 검색어를 삭제한 네이버, 이 뉴스의 행간 이면 들어가 봅니다.
첫 번째 인간은 박근혜 7시간 시술과 박근혜 성형시술의 차이는 뭘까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네이버가 박근혜 7시간 시술은 부적절하다 그래서 삭제를 했어요.
연관 검색어로?
예. 근데 박근혜 성형시술, 박근혜 보톡스, 박근혜 세월호 7시간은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7시간 시술과 성형시술의 차이는 뭘까요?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 측에 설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네이버는 7시간 시술은 루머성 검색어지만 성형시술은 언론 보도로 확인돼서 제외하지 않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뭐예요?
근데 이 설명이 맞을까요?
그렇게.
지난해 10월과 11월로 가보면 알게 돼요.
예, 예.
세월호 7시간 동안 성형시술을 받고 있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쏟아졌죠.
근데 성형시술도 당시에는 팩트로 확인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관련 내용 전체가 다 의혹이라고 하면 의혹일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이걸 언론에서 보도하면 팩트고 그 확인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이 기준이 상당히 모호하지 않았는가, 자의적이 아니었는가, 이 부분에 문제 제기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명확한 기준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가 다른 연관 검색어, 뭐 연애와 관련돼 있는 부분도 있고 스포츠와 관련돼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이런 데 대해서도 개입할 여지가 있고 특히 정부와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 개입할 여지가 생겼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검증위원회도 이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예.
정부 정책이나 국가적 대형 사건에서 국민들의 의견을 개진하는 과정에서 유언비어나 소문에 대한 논의는 피할 수 없다. 비록 유언비어라고 할지라도 그걸 네이버가 검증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임의로 삭제를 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언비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고 있는 것인데 그거를 어떤 기준으로 삭제하는가.
그렇죠. 그것도 여론인데.
그러면은 다 국민들이 팩트를 다 취재해가지고 <laughs> 맞다 하는 것만 검색해야 되는 건가. 이런 의문이 꼬리를 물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데도 그런 게 적용됐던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 행간 뭡니까?
두 번째인가는 돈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은 검색어를 삭제해왔다입니다.
정말요?
네. 그러니까 네이버는 김동선, 정유라, 마장마술이라고 하는 연관 검색어를 삭제했습니다.
김동선 씨라고 하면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 셋째 아들.
네.
정유라 씨랑 같이 국가대표 활동했던 그 말타는.
네. 그리고 뭐 변호사 앞에서 뭐라고 해가지고 또 논란이 됐던.
아하, 그 논란이 됐던 사람.
그러니까 정유라 특혜 논란이 일 때 자연스럽게 김동선 씨도 검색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다른 승마 선수들이 불이익을 받았으니까.
예, 예.
근데 네이버는 김동선 씨 측이 요청했다는 이유로 삭제를 했습니다.
나 정유라랑 같이 이름 오르는 거 불쾌하다.
불쾌하다.
이거 삭제해달라 요청했어요.
예. 검증위는 뭐라고 지적을 했느냐.
예.
국정농단 사건의 중요 인물인 정유라 등의 행적에 관해 많은 의혹이 제기되고 조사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검색어를 삭제한 것은 논란의 소지가 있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이 말은요, 돌려서 얘기한 거지 실제로는 딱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삭제할 분명한 이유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예.
이런 식의 것들이 꽤 있는데요. 부작용, 암, 이런 자동완성 검색어와 함께 뜨는 특정 회사 제품, 뭐 자동차 결함과 관련해서 뜨는 특정 회사와 관련돼 있는 자동차 브랜드, 이런 것들도 다 삭제해줬어요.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회사 제품 후기, 결함, 근데 그거 다 삭제했다는 얘기예요.
예, 예.
이것도 소비자의 의견일 수 있잖아요.
어허.
그리고 정치인과 관련해서 뭐 카톡, 전화 이런 것들이 같이 붙어 있는 것도 개인정보를 검색하는데 질문의 취지가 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삭제해줬어요.
예를 들어 누구누구 의원 카톡, 누구누구 의원 전화.
네.
이제 왜 그러냐면 그 의원이 어떤 전화와 관련해서 이슈가 됐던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전화번호를 검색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찍은 건데 그걸 아예 삭제를.
네네, 네.
뭐 한마디로 요청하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청하면 지어준다는 얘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서민들이나 국민들이 과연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걸 이해할 것인가 의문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 행간이요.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자율기구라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입니다.
누가요?
이번에 보고서 낸 기관이 한국인터넷 자율정책기구란 곳이거든요. 이른바 포털 사이트가 자율적으로 설립한 사단법인입니다.
아, 그래요.
검증위원회는 독립위원회로 두고 외부 인사들로 구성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 산하기관에 있는 거예요.
예, 예.
이런 곳에서 포털 사이트 네이버의 검색 기능에 문제가 있다, 삭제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을 거라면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던 것 아니냐. 그리고 일반인의 시각으로, 이용자의 시각으로 본다면 훨씬 더 논란의 소지가 많았던 게 있었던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이번에 나온 의문들에 대해서 좀 명쾌한 답이 나왔으면 좋겠고 대안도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할 여지가 생겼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검증위원회도 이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예.
정부 정책이나 국가적 대형 사건에서 국민들의 의견을 개진하는 과정에서 유언비어나 소문에 대한 논의는 피할 수 없다. 비록 유언비어라고 할지라도 그걸 네이버가 검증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임의로 삭제를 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언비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고 있는 것인데 그거를 어떤 기준으로 삭제하는가.
그렇죠. 그것도 여론인데.
그러면은 다 국민들이 팩트를 다 취재해가지고 <laughs> 맞다 하는 것만 검색해야 되는 건가. 이런 의문이 꼬리를 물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데도 그런 게 적용됐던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 행간 뭡니까?
두 번째인가는 돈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은 검색어를 삭제해왔다입니다.
정말요?
네. 그러니까 네이버는 김동선, 정유라, 마장마술이라고 하는 연관 검색어를 삭제했습니다.
김동선 씨라고 하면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 셋째 아들.
네.
정유라 씨랑 같이 국가대표 활동했던 그 말 타는.
네. 그리고 뭐 변호사 앞에서 뭐라고 해가지고 또 논란이 됐던.
아하, 그 논란이 됐던 사람.
그러니까 정유라 특혜 논란이 일 때 자연스럽게 김동선 씨도 검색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다른 승마 선수들이 불이익을 받았으니까.
예, 예.
근데 네이버는 김동선 씨 측이 요청했다는 이유로 무렵에 최순실이라는 검색어를 치면 쓰레기와 미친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시 연관 검색어로 자동으로 떴어요.
최순실 쓰레기, 최순실 뭐 미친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예, 뭐 이런 식으로. 사실 뭐 욕설이라서 방송에서 적절치 않은 얘기인데 박근혜 이렇게 치면 극혐, 젊은 뭐 이런 단어가 연관 검색어로 떴어요. 근데 네이버는 쓰레기와 극혐은 욕설이라는 이유로, 젊은, 미친은 미완성 단어라는 이유로 삭제를 했습니다.
아, 예.
그런데 검증위원회 시각은 좀 달랐는데요.
쓰레기라는 단어는 욕설이 아니라 의견으로 봐야 한다. 그래서 삭제 이유가 불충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욕설이면 삭제할 수 있게 돼 있나 봐요, 규정상.
그렇죠. 욕설 같은 경우에 좀 부적절할 수 있으니까요.
욕설이 아닌 것인데 왜 삭제했느냐, 지금 이 부분이 논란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네이버가 검색어 삭제에 개입을 했는데 그 개입의 적절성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다. 이런 보고서가 나오니까 논란이 확 불거지게 된 거죠.
그런 거군요. 그런 거군요. 국정농단 관련 검색어를 삭제한 네이버, 이 뉴스의 행간 이면 들어가 봅니다.
첫 번째 인간은 박근혜 7시간 시술과 박근혜 성형시술의 차이는 뭘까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네이버가 박근혜 7시간 시술은 부적절하다 그래서 삭제를 했어요.
연관 검색어로?
예. 근데 박근혜 성형시술, 박근혜 보톡스, 박근혜 세월호 7시간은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7시간 시술과 성형시술의 차이는 뭘까요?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 측에 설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네이버는 7시간 시술은 루머성 검색어지만 성형시술은 언론 보도로 확인돼서 제외하지 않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뭐예요?
근데 이 설명이 맞을까요?
그렇게.
지난해 10월과 11월로 가보면 알게 돼요.
예, 예.
세월호 7시간 동안 성형시술을 받고 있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쏟아졌죠.
근데 성형시술도 당시에는 팩트로 확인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관련 내용 전체가 다 의혹이라고 하면 의혹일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이걸 언론에서 보도하면 팩트고 그 확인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이 기준이 상당히 모호하지 않았는가, 자의적이 아니었는가, 이 부분에 문제 제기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명확한 기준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가 다른 연관 검색어, 뭐 연애와 관련돼 있는 부분도 있고 스포츠와 관련돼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이런 데 대해서도 개입할 여지가 있고 특히 정부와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 개입. 포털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포털 사이트요.
예, 지난 주말 포털 사이트 네이버의 검색어 삭제가 뜨거운 논란거리였습니다.
그렇더라고요.
한국인터넷 자율정책기구 검증위원회가 노출 제외 검색어 검증 보고서를 공개를 했는데요.
예, 예.
이 네이버가 2016년 10월과 11월 연관 검색어 약 15,000건과 자동 완성 검색어 23,000건을 삭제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최순실 국정농단 관련 검색어를 다수 삭제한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이 네이버 검색어 삭제 논란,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최순실 씨 이름이 자주 나오네요.
<laughs> 예.
<laughs> 행간에서 또 나왔어요. 우선 연관 검색어, 자동 완성 검색어, 이거는 이미 프로그램화가 돼가지고 자동으로 뜨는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김현정 이렇게 치면 자동으로 뭐가 나오는 게 막 있던데.
예, 맞습니다. 그렇게 김성환 이렇게 뜨겠죠, 그 옆에.
김성환도 뜨고 뭐 여러 사람 뜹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뉴스쇼, 뭐 행간 이런 것도 뜨고.
그렇죠. 나이 뭐 이런 것도 뜨고 막 뜨더라고요.
그렇죠. 그걸 누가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이른바 컴퓨터 프로그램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자동으로 뜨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거기에 개입을 해서 검색어 일부를 삭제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사례 하나만 말씀드리면 국정농단 사태가 한창으로 삭제를 했습니다.
예. 나 정유라랑 같이 이름 오르는 거 불쾌하다.
불쾌하다.
이거 삭제해달라 요청했어요.
예. 검증위는 뭐라고 지적을 했느냐.
예.
국정농단 사건의 중요 인물인 정유라 등의 행적에 관해 많은 의혹이 제기되고 조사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검색어를 삭제한 것은 논란의 소지가 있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이 말은요, 돌려서 얘기한 거지 실제로는 딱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삭제할 분명한 이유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예.
이런 식의 것들이 꽤 있는데요. 부작용, 암, 이런 자동완성 검색어와 함께 뜨는 특정 회사 제품, 뭐 자동차 결함과 관련해서 뜨는 특정 회사와 관련돼 있는 자동차 브랜드, 이런 것들도 다 삭제해줬어요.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회사 제품 후기, 결함, 근데 그거 다 삭제했다는 얘기예요.
예, 예.
이것도 소비자의 의견일 수 있잖아요.
어허.
그리고 정치인과 관련해서 뭐 카톡, 전화 이런 것들이 같이 붙어 있는 것도 개인정보를 검색하는데 질문의 취지가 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삭제해줬어요.
예를 들어 누구누구 의원 카톡, 누구누구 의원 전화.
네.
이제 왜 그러냐면 그 의원이 어떤 전화와 관련해서 이슈가 됐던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전화번호를 검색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찍은 건데 그걸 아예 삭제를.
네네네. 뭐 한마디로 요청하면 한마디로 얘기.